오늘은 황당한 채널을 하나 찾았어. 대놓고 본인 영상은 픽션이며 국뽕티비를 즐겨 시청하고 맹신하는 사람들을 풍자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함. 국뽕티비의 현실을 상세하게 밝혀줌. 뭐 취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함. 나처럼 국뽕거지 개튜버를 까내리는 채널인 것 같음. 장르를 넘나들며 구라 영상을 풀로 제작하면서 국뽕에 취한 시청자들을 우롱하는 채널임. 본인의 영상 시청자들에게 이제는 그만 좀 속으라며 영상 메시지까지 남김. 박지성이 손흥민과 같은 토트넘 소속으로 더블 해트트릭을 달성함. 겁니 웃긴 채널임. 시청자들도 영상을 보며 국뽕들을 우롱하듯 댓글을 남김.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건 쇼츠 영상들. 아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유튜브의 짧은 영상들은 노출이 일반 영상보다 훨씬 많이 됨. 그래서 조회수가 백만 천만씩 찍힘. 근데 중국 일본 기자의 무지성 인터뷰 내용을 한 트럭으로 올림. 중국 기자가 김민재를 까는 영상이라든지 일본 기자들이 손흥민을 까는 영상들을 편집해서 올림. 물론 조작임. 그리고 분명 국뽕들을 우롱하기 위해서 만든 영상이라는 것도 나는 알고 있음. 근데 짧은 영상은 노출이 많이 되다 보니 오히려 이것들을 맹신하는 국뽕들이 생기고 있음. 채널 취지와 다르게 국뽕들이 한 트럭 몰려와서 중국 욕하고 일본 욕하고 있음. 긴 영상들에서는 확실히 한심한 국뽕들을 우롱하는 게 보이는데 짧은 영상은 역효과 나는 중. 천백만 뷰를 찍은 음바페의 이강인 조작 인터뷰와 유사한 분위기로 흘러가는 중. 뭔가 조금 아쉬움. 좀 더 직설적으로 개튜버들을 저격해주면 좋을 텐데 말이지. 오늘의 주요 축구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할게. 오늘은 피에스지가 부산에 입국했어. 그리고 이강인도 내일 전북과의 친선 경기에 출전을 위해서 처음으로 공개 훈련을 하는 것처럼 보임. 아마도 팬서비스 차원으로 짧게 출전하지 않을까 예상됨. 벌써 피에스지에 적응한 듯한 이강인의 모습. 더군다나 일본에서는 네이마르와의 친분으로 엄청난 관심을 받았음. 네이마르가 이강인 머리 가지고 장난침. 이강인도 귀여운 막내 동생 마냥 형이 장난치는 거 그냥 받아줌. 무럭무럭 자라나서 월클 반열에 오르렴. 이 정도의 국뽕은 괜찮다고 생각함. 이번 이적 시장에는 전설들의 은퇴가 꽤 있음. 특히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의 은퇴에 많은 충격을 받았음. 그리고 오늘은 부폰 은퇴가 거의 확실시되고 있다는 공신력 최상 기자의 보도. 지구 최강 골키퍼의 축구 인생이 곧 마감되려고 해. 매우 안타까운 소식이야. 아약스는 맨시티의 카를로스 보르게스 영입을 거의 확정지었어. 로마노의 Here we go. 보르게스는 웨스트햄으로의 이적이 유력해 보였으나 아약스가 하이제킹에 성공함. 우리 시간으로 오늘 늦은 밤이나 새벽에 메디컬을 진행 예정이며 이적료는 천칠백만 파운드. 맨시티는 buyback 조항과 sell-on 조항을 포함시켜서 이적을 수락함. 첼시의 카이세도에 대한 관심은 이제 만인이 다 아는 사실이지. 그리고 첼시는 브라이튼의 로베르트 산체스 골키퍼 영입에도 관심이 있음. 첼시는 둘 다 영입을 하고 싶어하지만 이적 금액 측면에서 아직 협상하기에는 거리가 있어 보임.
마네의 알나스르 이적 오피셜. 이제 마네는 호날두와 같이 뛰게 될 것이며 포파나와 브로조비치의 지원 사격도 받을 것임. 스쿼드가 챔피언스리그에 나와도 될 것 같음. 바르셀로나의 사비 감독은 오늘 뎀벨레의 피에스지 이적에 대해 입을 열었어. 이 정도면 뎀벨레 이적은 기정사실이라고 봐야 함. 바르셀로나는 뎀벨레의 이적 자금으로 맨시티의 칸셀로 영입을 위해 한 번 더 제안할 예정임. 마지막으로 맨유 소식. 라스무스 회이룬은 맨유와 메디컬 테스트를 곧 마무리 지을 예정임. 메디컬 완료 후 빠른 시일 내에 오피셜 예정. 그리고 회이룬 영입 이후 암라바트 영입에 집중할 것으로 보임. 반더비크 영입을 위해 레알 소시에다드가 접근했고 프레드도 곧 팀을 떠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암라바트 영입으로 선수 보강은 필수임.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줘. 그럼 바이.